대통령 머릿속에 반국가는 일본을 비판하고 자신을 비판하는 야당과 시민사회, 언론은 반국가 세력이에요. 그 사람들은 북한과 연계되어 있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다 차단해야 되고, 그리고 국민들은 뭘 해야 돼요? 전쟁을 마다하지 않는 항전 의지를 불태워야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대체 북한입니까? 대통령이 어제 반국가 세력 있다고 했죠.
네, 윤 대통령이 어제 오전 열 시 용산 대통령실에서 을지훈련을 앞두고 주재한 서른여섯 번째 국무회의에서 한 발언입니다. 여기서 윤 대통령은 우리 사회 내부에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반국가 세력들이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사회 내부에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반국가 세력들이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습니다.
반국가 세력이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다고 했는데 대체 이 반국가 세력이 누구냐? 반국가 세력은 여러 번 얘기했거든요. 그중에서 가장 자세히 얘기한 게 작년 광복절 기념사입니다. 작년 광복절 기념사가 어디서 있었어요?
이화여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여기서 반국가 세력이 누군지 자세히 얘기를 합니다. 들어보시죠.
공산 전체주의를 맹종하며 조작 선동으로 여론을 왜곡하고 사회를 교란하는 반국가 세력들이 여전히 활개치고 있습니다.
자, 공산 전체주의를 맹종하며 보다 구체적으로 이들이 어떻게 가면을 쓰고 있는지도 이어서 얘기를 합니다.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 무엇으로 위장하고 있는가?
공산 전체주의 세력은 늘 민주주의 운동가, 인권운동가, 진보주의 행동가로 위장하고 허위 선동과 야비하고 패륜적인 공작을 일삼아 왔습니다.
그러니까 반국가 세력은 대통령 말에 의하면 북한을 맹종하고 그리고 민주, 인권, 진보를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들이 북한을 맹종한다 이렇게 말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반국가 세력에 관해서는 이런 식으로 말을 이어갑니다. 북한이 만약에 전쟁을 하면 개전 초기부터
북한은 개전 초기부터 이들을 동원하여 폭력과 여론몰이, 선전, 선동으로 국민적 혼란을 가중하고 국론 분열을 꾀할 것입니다.
북한이 개전 초기 이들을 동원해서 이들이 반국가 세력이에요. 민주, 인권, 진보를 말하는 야당, 시민사회 이들을 북한이 동원해서 국론 분열을 꾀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이들은 뭘 합니까? 여론몰이 선동을 한다고 합니다. 여론몰이 선동. 여론몰이로 뭘 하려고 하느냐, 국론을 분열시키려고 하는 건데, 여론몰이는 무엇으로 할 수 있습니까? 언론으로 하는 거죠. 지상파는 엠비씨 하나 남았으니까 지금 엠비씨는 여론몰이 선동을 하고 있는 반국가 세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윤석열 정부의 비판적인 방송은 다 어디 있어요? 대부분 유튜브에 있습니다. 예. 유튜브에서 민주인권 진보를 말하는 방송들, 이들이 반국가 세력이에요. 그들이 혼란과 분열을 일으키기 때문에 혼란과 분열을 차단해야 한다고 말을 하죠.
혼란과 분열을 차단하고 전 국민의 항전 의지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을 적극 강구해야 합니다.
어떻게 차단해요? 엠비씨 방문진 이사는 교체하는 것이고, 유튜브 방송들은 어떻게든 못하게 해야겠죠. 그래서 최종 목적은 뭐다? 전 국민의 항전 의지를 높인다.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항전 의지를 높인다.
혼란과 분열을 차단하고 전 국민의 항전 의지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을 적극 강구해야 합니다.
왜? 언제든 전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지역 분쟁에서 보다시피 전쟁은 언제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항전 의지가 뭡니까 여기서? 전쟁을 마다하지 않고 결사적으로 싸우겠다는 의지. 항전 의지죠. 전 국민이 이걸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한 말을 종합하면 정권의 비판적인 민주 진보 인권을 이야기하는 야당과 방송들은 때려잡고 전쟁을 마다하지 않는 결전의 의지를 전 국민이 가져야 한다. 이런 소리가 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시점에 대한민국 대통령이 자신을 지지하지 않는 칠십 퍼센트 육박하는 국민들을 향해서 이런 소리를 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정부가 국가를 운영할 실력이 안 된다는 건 진작에 각종 경제지표만으로도 입증이 되어왔지만 이런 말들을 보면 자격 자체가 안 된다는 거를 매일매일 입증하고 있어요. 왜 지금 우리 국민이 전쟁을 마다하지 않을 의지를 전 국민적으로 다져야 해요? 왜요? 대통령이 지금 그런 소리를 하고 있잖아요. 원래 반국가라는 말은 국가 전복, 체제 전복을 시도하는 세력을 말하는 거예요. 반역죄에 해당되는 건데 그렇게 사회 곳곳에 그렇게 많으면은 당장 체포해 전부 다 중형에 처해야지. 윤 대통령이 말하는 반국가는 그런 국가 전복, 체제 전복, 반역죄에 의미하는 게 아니고 보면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는 야당과 시민사회를 말하는 거예요. 네. 그들이 왜 반국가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예요? 윤석열 대통령은 그냥 공무원이에요. 오 년짜리. 자기한테 비판한다고 반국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말하는 사람은 대통령 자격이 없는 거예요. 자기를 비판하는 사람이 지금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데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반국가입니까? 자, 근데 이 발언은 이렇게 한 번이 아니고 지금 벌써 이 년째 이 발언을 하고 있어요. 제일 처음 반국가를 말한 게 언제입니까?
재작년 시월에 종북 주사파를 반국가 세력이라고 했고 또 작년 유월 이십팔일에도 문재인 정부와 야당을 반국가 세력이라고 지칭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작년 유월 이십팔일 어디서 한 거예요? 그 말은?
한국자유총연맹 창립 육십구 주년 기념식입니다.
거기서 했던 말, 반국가 세력들은 핵무장을 고도화하고 북한에 대해서 유엔 안보리 제재 풀어달라고 읍소한다. 유엔 안보리 제재를 풀어달라고 했던 문재인 정부를 지칭하는 거거든요. 그걸 반국가 세력이라고 한 거예요.
왜곡된 역사의식, 무책임한 국가관을 가진 반국가 세력들은 핵무장을 고도화하는 북한 공산 집단에 대하여 유엔 안보리 제재를 풀어달라고 읍소하고 유엔사를 해체하는 종전선언을 노래 부르고 다녔습니다.
유엔 안보리 제재, 종북선언, 이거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했던 건데 반국가 세력인 거예요. 네. 전임 정부가 반국가 세력인 거예요. 반, 전임 정부가. 그렇게도 말을 했고 지난 삼월 달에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죠. 또
네, 지난 삼월 이십육일 국무회의에서도 비판적인 언론을 향해서 반국가 세력이라고 말했습니다.
비판적인 언론을 향해서. 윤 대통령 머릿속에는 자기를 비판하는 언론, 자기를 비판하는 야당 다 반국가 세력인 겁니다. 그리고 또 한 부류가 있는데 일본을 비판하면, 반일을 하면 반국가 세력이 돼요. 여기도 포함되거든요.
공산 전체주의 세력과 그 기회주의적 추종 세력 그리고 반국가 세력은 반일 감정을 선동하고.
반일 감정을 얘기하면, 반일을 얘기하면 또 반국가 세력이. 이거 언제 한 발언입니까?
국립외교원 육십 주년 기념식입니다.
대통령 머릿속에 반국가는 일본을 비판하고 자신을 비판하는 야당과 시민사회, 언론은 반국가 세력이에요. 그 사람들은 북한과 연계되어 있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다 차단해야 되고, 그리고 국민들을 뭘 해야 돼요? 전쟁을 마다하지 않는 항전 의지를 불태워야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대체 북한입니까?